다른 이들이 여전히 굶주릴 때 그는 이미 숲에 피난처를 세웠다. 정교하고 깔끔한 통나무집 안엔 벽난로까지 갖췄다. 밖은 시속 백팔십 마일 눈보라여도 집안의 그는 여유롭다. 제이 서른여덟. 자연을 사랑해 숲에 산다. 수많은 산과 강을 지나 이곳에 둥지를 틀었다. 숲을 몇 킬로 걸어 쓰러진 큰 전나무를 만났다. 살펴본 끝에 바로 여기 짓기로 했다. 갑오 도끼를 꺼내어 가지와 껍질을 정리한다. 나무 아래에 지을 계획이라 몸통을 말끔히 다듬는다. 잔가지를 치우자 주변이 한결 넓어졌다. 이제 주변을 돌며 재료를 찾는다. 바람에 쓰러진 굵은 나무들, 그게 재료 필요한 길이로 자르고 튼튼한 통나무를 준비한다.
피다.
캠프로 끌고 와 바닥에 돌 받침을 놓고 잘라낸 통나무를 줄기와 땅 사이에 끼운다. 하중을 받는 주 구조물 상단 붕괴도 막아준다. 작업을 마치고 더 많은 나무를 모은다. 하지만 이 굵기엔 혼자 힘만으론 부족하다. 그래서 보조도구를 만들기로 바로 작업에 통나무를 몇 개 자르고 한쪽을 평평히 다듬는다.
들어간다.
구멍을 내고 나무 못으로 연결한다. 통나무와 장치를 밧줄로 묶고 반대쪽을 들어 밀며 옮긴다. 통나무는 조금씩 이동한다. 체력은 아끼지만 시간은 오래 걸린다. 하나씩 옮기는 일, 결국 반나절이 들었다. 겨우 열대 개를 옮겼다. 공정을 순조롭게 하려면 먼저 결심한다. 옮긴 통나무의 껍질을 벗기자 작업도 수월해진다.
체력도 회복되고
껍질 벗긴 통나무가 모이자 본격 시공을 시작한다. 기초 하중을 고려해 굵은 두 개를 받침목으로 자우과 망치로 홈을 파고 기초석 위에 단단히 올린다. 습기와 접촉을 끊어 부패를 막는다. 받침이 고정되자 벽을 쌓기 시작한다. 균형을 위해 모든 이음부에 맞물리는 홈을 만든다. 나무끼리 더 밀착되고 견고함도 높인다. 각 이음부에 구멍을 내고 틈새엔 이끼를 메운다. 바람길을 차단한다.
모든 틈을 막고
나무 못으로 전체를 고정한다. 첫 층 기초 프레임 완성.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벽을 올린다. 벽이 반사람 키쯤 오르자 숲속의 어두운 빛을 떠올린다. 창문 자리도 남겨둔다. 빛은 약해도 낮과 밤은 구분된다. 벽이 목표 높이에 닿자 멈추지 않고 계속한다. 정면 박공도 빠르게 마무리. 못 하나 쓰지 않았다. 정교한 시공법이 그의 섬세함을 말해준다. 벽 상태를 확인하고 다시 가공을 시작한다.
통나무 여러 개를 다듬고
한쪽 끝을 나무 못으로 연결한다. 집의 형태가 드러난다. 못 없이도 단단하다. 자연과 맞물린 구조다. 주변을 살피고 미소를 지었다. 마지막 정리 후 나무 못으로 견고히 고정한다. 머리 위 줄기에 들보를 얹어 지붕 골조로 삼고 주변도 못으로 고정한다. 지붕 뼈대가 잡히자 곧바로 얇은 나무로 지붕을 덮는다. 비록 완벽히 반듯하진 않지만 A자 지붕은 배수가 좋다. 양쪽을 모두 덮고 튀어나온 부분을 절단한다. 그 위를 방수 비닐로 감싼다. 숙련된 야생 건축가답게 비닐 위에 그물망을 한 겹 더 깐다. 이끼를 덮기 위함이다. 미감이 좋아지고 실내도 더 아늑하다. 이 작업을 마치고 설치류가 파고들지 않게 조각목으로 바닥 틈을 막는다.
남은 양기와
빈틈없이 메우자 밀폐성과 안전이 높아졌다. 이제 바람도 들지 않는다. 외부 공사가 거의 끝날 즈음 가랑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작업을 멈추고 문 앞에서 고요를 즐긴다. 빗소리를 들으며 문간의 울퉁불퉁함을 고른다. 평을 맞춘 뒤 문틀을 달고 크기에 맞춘 튼튼한 나무 문을 만든다.
연잎을
경첩처럼 묶어 달고 원목문을 완성한다. 창문은 투명 아크릴로 대신했다. 문과 창을 모두 달고 오늘 잘 침대를 만든다. 구조는 단순하다. 잘라둔 나무를 벽 틈에 끼운다. 곧 편안한 침대가 완성됐다. 짧은 시간 제 모습을 갖췄다.
시간이었지만
거의 마무리된 지금 그는 따뜻한 차로 숨을 고른다. 잠시 쉬어간다. 화면엔 몇 장면뿐은 그만이 안다.
고된 수고이지만
이 길의 고생은 그만이 안다. 숲이 어두워지자 그는 피곤을 내려놓는다. 하루를 정리하고 일찍 잠자리에 든다. 내일은 남은 공정을 이어갈 것이다. 다음날 통나무집은 전체 윤곽을 갖췄다. 피난처에서 편안한 밤을 보냈다. 새날이 밝고 남은 마무리를 시작한다. 문 앞 가까이에 깨끗한 빈터를 정리한다. 돌을 모아 둥글게 둘러쌓는다. 실용적인 모닥불 자리를 만든다. 야외 취사에 딱 맞다. 변덕스런 날씨와 산불을 염두에 두고 안전을 우선한다. 모닥불 뒤에 말뚝을 세우고 통나무 방풍벽을 쌓는다. 불씨가 흩어질 가능성을 낮춘다. 열기는 반사되어 실내가 피난처는 점점 집다워진다.
더 따뜻해진다.
그래도 어딘가 부족하다. 굵은 통나무 몇 개를 골라 쐐기로 반을 가른다. 원목 가구를 만들 요량이다. 기계가 없으니 오롯이 힘과 인내의 시간. 한 시간 남짓 드디어 모든 통나무를 깔끔히 가른다. 곧바로 쓰진 못한다. 손도끼로 거친 면을 다듬는다. 표면이 매끈해질 때까지. 이제 탁자도 의자도 가능하다. 재료 손질을 마치고 그루터기 양쪽에 구멍을 뚫는다. 미리 자른 목재를 차례로 끼워 넣는다. 잠시 후 야외용 의자가 탄생한다. 결과가 좋자 몇 개를 더 만든다. 알맞은 자리에 배치한다. 실내외 좌탁을 마무리하고 알맞은 목재를 골라 구멍을 낸다. 나뭇가지를 끼워 삼각대를 빠르게 완성. 훗날 냄비를 거는 데 쓰일 것이다. 작은 성취에 미소가 번지고 처마 아래서 마른 장작을 집어 모닥불을 붙인다. 저녁을 차려 배를 채우려 한다. 하루 종일 분주했으니 오늘은 단출하게 간다. 핫도그와 빵만 구워도 충분하다. 겉이 바삭해질 때까지 굽고 과일차 한 주전자도 올린다. 간단하지만 훌륭한 저녁. 곧장 맛을 본다.
식사를 마치고 하늘은 더 어두워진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 담요를 펴고 고요를 만끽한다. 다음 날도 쾌청. 정오가 되어서야 기상한다. 따뜻한 과일차로 몸을 데우고 새 작업을 시작한다. 허리를 굽힌 작업이 이어져 허리가 유독 뻐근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작업대부터 손본다. 의자, 탁자 만들던 방식으로 작업대를 시간과 체력을 절약하기 위해서다.
적당한 높이를 찾고 시간다.
그 일을 마치고 곧은 통나무를 고른다. 손톱 동일 두께의 판재로 자른다.
톱으로
판을 차례대로 바닥에 깐다. 습기를 차단할 마룻바닥이다. 실내는 더 정갈하고 더 편안해진다. 허리에 무리는 가지만 평평한 바닥을 보니 모든 수고가 값지다. 시간은 훌쩍 흐르고 하루가 저문다. 남은 햇빛에 맞춰 남은 각목을 잘게 절단 작은 토막으로 만들고 처마 밑에 정리해 쌓는다.
해.
겨울 준비가 착착 진행된다. 나무에서 송진을 모아 쪼갠 그루터기에 채워 넣는다. 밤이 되면 훌륭한 횃불이 된다. 모든 준비 끝. 기다리던 시간이다. 통조림 고기를 데우고 그 사이 토마토와 양파를 썬다. 가져온 빵과 곁들이면 저렴하지만 든든한 샌드위치 완성. 양쪽 횃불에 불을 붙이고 흔들리는 불빛 속에서 천천히 음미한다. 식사 후 옷을 벗고 따뜻한 이불 속으로 파고든다. 새벽이 비추자 그는 깨어난다. 강가에서 간단히 씻고 물자가 거의 떨어져 오늘은 하산하기로 한다. 떠나기 전 든든한 아침부터 팬에 베이컨과 달걀을 지지고 개에게도 사료를 준다. 사람과 개 함께 맛보는 아침.
식사 후 짐을 꾸리고 이번 야생살이를 잠시 접는다. 그해 첫눈이 내리고 숲은 은빛으로 갈아입는다. 물자를 끌며 천천히 숲길을 오른다. 길은 눈으로 덮였지만 익숙한 지형 덕분에 곧 피난처에 닿는다. 조심스레 문을 열어 떠날 때와 같은 모습을 확인한다. 그제야 마음을 놓는다. 추운 밤을 대비해 새 벽난로를 가져왔다. 미리 비워둔 자리에 설치한다. 눈이 아무리 내려도 실내는 따뜻할 것이다. 설치를 마치고 밖으로 나가 장작을 빠르게 쪼갠다. 벽난로에 넣을 땔감 준비다. 장작이 충분해지자 점화가 쉬운 마른 나무 껍질을 더 섬유를 만들고 작대기를 문질러 불씨를 얻는다.
표면을 긁어 모은다.
곧 작은 불덩이가 살아난다. 벽난로에 마른 장작을 채워 넣는다. 온기는 빠르게 집안을 채운다. 되지 않아 열기 손실을 막아야 했다. 문 앞에 짐승 가죽을 걸어 보온을 더한다. 벽난로가 타오르자 그는 외투를 벗을 만큼 따뜻해졌다. 밖은 점점 어두워지고 이제 저녁을 준비할 시간. 밖으로 나가 방풍벽 위에서 눈을 모아 냄비에 담는다. 눈이 녹는 사이 양파를 잘게 썬다. 돼지기름에 볶아 향을 올리고 고소함이 퍼진다. 마지막으로 달걀 두 개. 간단하지만 든든한 저녁 완성. 홍차 한 잔을 따르고 야생의 고요를 천천히 음미한다.
자연의 평화가
가득 찬 시간. 식사 뒤 벽난로에 장작을 더 넣고 밤을 위한 담요를 편다. 이 담요 대부분은 그가 사냥으로 얻은 것이다.
보온성은
확실하다. 오늘 밤 따뜻한 휴식이 약속된다. 이튿날 아침 숲의 적설은 숙면 후 상쾌히 기상해 밖에서 세수를 한다.
더 두꺼워졌다.
안으로 돌아와 홍차를 우려 몸과 마음을 깨운다.
문가에서
눈 덮인 숲을 조용히 바라본다. 도시의 소음과 먼 완전한 평온. 따뜻한 차로 속을 데운 뒤 모닥불 주위를 정리한다. 눈을 치우고 장작을 쌓는다. 빨리 붙이려 등유를 약간 뿌린다. 잠시 후 장작은 숯불로 변한다. 숯불의 고기는 더 향긋하고 풍미가 깊다. 미소가 번진다.
스테이크가 오 분 익자 빵과 함께 즐긴다. 식사 후 짐을 정리하고 이번 야생살이를 닫는다. 봄이 오면 다시 만날 것이다. 날이 풀리자 숲은 잠에서 깨어났다. 생기가 돌아온다. 오랜만에 통나무 집으로 돌아와 마지막 손질을 준비한다. 예전 작업대는 거친 절단용이었고 정밀한 가공엔 부족했다. 그래서 더 알맞은 도구를 만들기로 한다. 결심은 새 보조도구 제작에 들어간다.
곧 실행.
먼저 곧은 통나무 하나 캠프로 끌고 와 껍질을 말끔히 벗긴다.
힘겹게
손톱톱으로 절단선을 내고 도끼로 천천히 쪼개 평평한 판을 얻는다. 작은 성취가 미소를 부른다. 이제 양쪽에 구멍을 내고 나무 못으로 다리를 만든다. 단단한 작업대 완성. 표면의 거친 부분을 다듬고 매끈한 판으로 만든다. 몇 장의 판자를 손질해 한쪽에 맞춘다.
이어
양쪽에 목심을 박아 고정. 목공 보조 벤치의 형태가 드러난다.
마무리 못질 대신 목심으로
단단히 작업대는 이제 출발선에 섰다. 이어서 반대쪽엔 지지 막대를 추가한다. 간단하지만 적인 보조의자 완성.
효율
곧바로 성능을 시험한다. 판재가 매끈하게 잘려나가고 힘은 훨씬 덜 들었다. 새 도구의 가치가 증명된다. 필요한 판재를 모두 가공한 뒤 휴대 전원을 꺼낸다. 작업대 위에 올리고 실내 전원선에 연결한다. 스위치를 켜자 집안이 환해진다. 촬영 장비도 충전 가능하다. 작은 전기가 큰 안심을 준다.
밖에선 모닥.
불을 지피고 신선한 식재료를 꺼낸다. 오늘 저녁 준비 시작. 피망과 오이를 썰고 소뼈를 올려 굽는다. 반 시간의 기다림 끝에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된다. 식사 후 잠자리 준비를 마치고 일찍 눕는다. 앞으로의 삶은 더 다채롭고 더 이상 떠돌 필요는 없다.
어느덧 그는 여기서 한 달 넘게 살았다. 마당 가득 쌓인 장작을 보며 한파를 떠올린다.
새로운 한
오늘은 장작 창고를 짓기로 한다. 습기에 젖지 않게 보관하기 위해 우선 길이가 같은 통나무를 자르고 끝에 거친 껍질을 정리한다. 바닥 프레임이 될 나무들, 벌레 부패를 막으려 기둥 몇 개를 따로 잘라 불 위에서 살짝 탄화한다. 기초 지지대로 쓰기 위함이다. 네 개의 지지대를 고정하고 연결부에 구멍을 뚫는다. 목심을 박아 단단히 고정, 곧 튼튼한 하부 프레임이 모습을 드러낸다. 남은 골격은 시간을 아끼려 통나무를 양 끝에서 연결해 고정한다.
프레임 양옆에
안정적인 삼각구조 완성. 형태가 빠르게 잡힌다. 골격이 갖춰질 즈음 방수 비닐이 다 떨어졌다는 걸 깨닫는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다. 쓰러진 고목이 해답이 된다. 힘을 들여 짧게 자르고 캠프로 가져와 결을 따라 방수 목재 조각이 된다.
천연 쪼갠다.
지붕의 새 기와들이다. 충분한 조각을 만들고 나니 표면이 아직 거칠다. 급게로 매끈하게 다듬고 부드럽고 평평해질 때까지 지붕 위에 기와처럼 겹겹이 올리면 된다.
이제 계속한다.
가벼운 일이지만 인내를 거듭 시험한다. 각 조각 정확히 놓고 구멍을 내 목심으로 고정한다.
을.
지붕이 먼저 완성되자 남은 목재로 바닥을 재빨리 깐다. 남은 시간엔 장작을 모두 창고로 옮긴다.